안녕하세요. 12월 12일 생생 태국 뉴스입니다. 주요 소식 먼저 알려드립니다. 태국 의회가 공식 해산되고 새로운 총선이 예고되었습니다. 또 태국 캄보디아 국경 분쟁으로 인한 사상자와 이재민 발생 소식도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캄보디아가 안전 문제를 이유로 2025 동남아시안 게임 불참을 선언했습니다. 그 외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태국 국내 정치 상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의회가 해산되고 총선이 치러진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 태국 왕실 관보 발표에 따라서 의회 해산이 확정됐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한 45일에서 60일 이내에 새로운 선거회 실시될 예정입니다.
그럼 현 정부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총리를 포함한 현 정부랑 내각은요, 새 행정부가 구성될 때까지는 일단 직위를 유지하게 됩니다.
과도정부 체제군요.
네, 보통 새 정부 구성은 1월 말에서 2월 중순 사이에 이루어질 걸로 보이고요. 다만 여기서 좀 주목할 점이 있는데요. 현재 진행 중인 그 국경 분쟁 상황에서 군은 상당한 독립성을 가지고 작전을 수행하도록 허가받았다는 점입니다.
아, 그러니까 의회 해산이 군사작전에 미치는 실질적인 영향은 거의 없다고 봐도 되겠네요.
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현재 진행 중인 국경 분쟁 상황, 인명피해 상황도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안타깝게도 그렇습니다. 태국 군 당국이 목요일에 확인한 바로는요, 월요일부터 나흘간 태국 군인 9명이 사망했습니다.
군인 사망자가 9명이나.
네, 그리고 민간인 사망자도 4명 발생했는데요. 다만 전투의 직접적인 결과는 아니고 대피 중에 기저질환으로 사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렇군요. 부상자는 없습니까?
부상당한 군인은 120명이 넘고요. 한편 캄보디아 측에서는 자국 민간인 11명이 사망하고 74명이 부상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양측 발표가 좀 다르네요.
네, 그리고 태국 내 이재민 수가 지금 약 20만 명에 달하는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20만 명이요. 정말 엄청난 숫자인데요. 국경 지역의 군사적 교전 상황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네, 어제 오전 10시에 태국 국방부 대변인 브리핑이 있었는데요. 캄보디아군이 BM-21 로켓, 그리고 자폭 드론, 박격포 같은 무기들을 동원해서요. 특히 안마 지역과 667고지 주변에서 아주 격렬한 공격을 계속하고 있다고 합니다.
BM-21 로켓이면 이게 다연장 로켓 아닌가요? 상당히 강력한 무기인데요.
맞습니다. 그만큼 상황이 격렬하다는 뜻이고요. 태국 왕립해군도 뜨랏주에서 대반군 작전을 계속하는 한편 캄보디아 측의 지속적인 드론 공격에 직면해 있습니다.
드론 공격까지요?
네, 그리고 태국군이 또 밝힌 내용이 있는데 캄보디아 군인들이 민간인 주택을 요새화하고 있다는 겁니다. 심지어 내부에 기관총을 설치하는 행위도 발견됐다고 밝혔습니다.
민간인 주택을요? 이건 국제협약 위반 소지가 있지 않습니까?
네, 인간방패 사용을 금지하는 국제협약에 대한 명백한 위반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태국군이 발표한 전과도 있습니까?
네, 태국군의 발표에 따르면요. 최근 며칠간 우본라차타니, 시사켓, 수린, 부리람주에 걸쳐서 총 13개의 전선에서 교전이 있었다고 합니다.
13개 전선에서요?
네, 그 결과 캄보디아군 탱크 6대 그리고 드론 64대를 파괴하고요. 125명의 캄보디아 군인을 사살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분쟁과 관련해서 태국 내에서도 여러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먼저 병원 관련 소문이 있었다고요?
아, 네. 그 뜨랏병군이 분쟁 때문에 환자들을 대피시키고 있다는 온라인 루머가 돌았는데요.
병원이 대피를요?
네, 하지만 병원 측에서 이를 공식적으로 부인했습니다. 온라인에 유포된 이미지는 정기적인 대비 훈련의 일환으로 예정됐던 응급 이송 훈련 장면이었다고 하고요. 병원은 정상적으로 운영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아, 훈련 장면이 오해를 불렀군요. 하마터면 큰 혼란이 있을 뻔했네요. 문화 유적지와 관련된 문제도 제기되었죠.
그렇습니다. 태국 국방부 관리들이 확인한 내용인데요. 캄보디아군이 국경을 따라 위치한 고고학 유적지를 군사기지나 무기 저장소, 심지어 로켓 발사 지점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유적지를 군사 목적으로 쓴다는 건가요?
네, 그래서 그 증거를 체계적으로 수집하고 있다고 확인했습니다. 이건 향후에 있을지 모를 문화유산 훼손 비난에 대응하기 위해서 사진과 영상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법적인 근거를 마련해 두는 거군요.
그렇죠. 원래 1954년 헤이그 협약에 따라서 고고학 유적지는 보호를 받는데요. 만약 군사작전에 사용될 경우에는 그 보호 자격이 일시적으로 상실될 수도 있거든요.
아, 그런 조항이 있군요. 다음 소식입니다. 캄보디아가 태국에서 열리는 동남아시안 게임에 불참하기로 결정했다는 소식입니다.
네, 캄보디아가 선수 부모들이 제기한 안전 우려를 이유로 들었습니다. 태국에서 열리는 2025 동남아시안 게임에서 철수한다고 발표했는데요.
안전 문제 때문이라?
네, 원래 소규모 캄보디아 선수단이 12월 9일 방콕에서 열린 개막식에 참석했었고요. 당초 12개 스포츠 종목에 출전할 계획이었습니다.
개막식까지 참석했다가 철회한 거군요.
네, 한편 좀 논란이 된 부분도 있었는데요. 일부 캄보디아 대표단원들이 국기 아래에 태국에서는 불법인 온라인 도박 광고가 그려진 재킷을 입은 모습이 보여서 비판을 받기도 했습니다.
의도적인 도발로 비칠 수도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날씨 소식입니다.
네, 오늘부터 주말까지 태국 현지 기온은 최저 24도에서 최고 30도 사이가 되겠습니다. 약간의 소나기 가능성이 있고요. 대체로 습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이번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